욥기서 이십팔 장을 읽었습니다. 자, 욥기서 이십팔 장 계속 욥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지금 이십팔 장, 이십구 장까지 계속해서 욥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욥은 이 친구들이 한 얘기 중에 빌닷의 한 얘기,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욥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욥의 하나님은 이렇게 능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물어보겠다. 하나님 만나고 싶다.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다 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그 전지하심과 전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십팔 장에서는 이제 이십칠 장에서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그 능력, 역사하시는 것을 어, 말씀했죠. 어, 그런데 이제 이십팔 장에서 어, 자, 은의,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고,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얹고, 에, 또 사람은 그것을 얻으려고 막 어둠, 땅굴 파고 막 들어가서 끝까지 탐지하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그렇게 깊고, 음, 깊은 곳에 가서 살, 잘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곳에 가서도 그 광석을 가지고 온다 이거죠. 어, <clears throat> 그런 사람이 사는 곳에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coughs> 매달려 흔들린다. <clears throat> 근데 욥, 욥이 살던 시대도 이렇게 금 파고 막 <clears throat> 보석을 팔려고 어, 이때도 이렇게 갱도 파고 막 그랬나 봐요. <clears throat> 이런 얘기를 들으면 현대 것 같아요. 과거의 옛날 얘기가 아니라 뭐 현대, 뭐 조금 더 다른 게 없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야, 이게 뭐 그 당시에도 이게 대단한 일을 하고 있었구나. 어떻게 팠을까? 그 당시 무슨 <clears throat> 많은 지금처럼 기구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그냥 파고 다녔을, 팔 수 있었을까? 음. 그런 거 이런 거 생각하면 참 놀라워요. 어, 이것을 욥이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욥이 전부 다 이렇게 땅 깊이 들어가서 파고 한다는 것도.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지만 그 뿌리, 그 밑은 불처럼 변화했도다.
그 땅 밑에 그 뿌리가 있어가지고 음식은 위에서 나오지만 땅 속에서 뿌리가 내려가지고 어디가 뭐가 있는지 알 수도 없고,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검도 있으며 그 길은 설, 설계도 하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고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뭐 모르잖아요. 그렇죠? 땅 밑에 뭐가 있는지. 근데 그 밑에 뿌리를 내리고 그냥 여기저기 얽히고 설켜서 그래서 왜 곡식을 내고, 이게 얼마나 신비하고 놀라우냐 이거예요. 이 땅 속에 무한한 하나님의 그런 보화와 귀한 보석들이 그 안에 있고, 사람은 알지도 못하고, 참 이런 것들을 보면 음, 욥의 당시에 이 참 지혜가 대단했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할 정도예요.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아니 얼마나 사람이요, 아 지금 뿌리까지 산 뿌리까지 다 옮겨버리잖아. 그냥 산 다 뒤집어 엎어버리잖아. 근데 욥이 이 당시에 어떻게 이런 것을 얘기했을까? 그 당시에 <clears throat> 이렇게 막 산을 다 허물어 버리고 할 정도로 사람들이 힘이 많이 있었나? 사람이 굳은 바위에서 굳은 바위 막 다 깨뜨린단 말이에요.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산을 옮긴단 말이에요. 산이 예? 이리 옮기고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춰져 있던 것을 밝은 대로 끌어내느니라. 하여튼 뭐 사람이 이렇게 다 한다 이거죠. 예. 자, 이렇게 할지라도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고 철은 흙에서 캐고 동은 돌에서 녹여 나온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의 근원이 있다는 거예요. 예? 이걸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자, 은, 은이 그냥 나오냐? 그 캐는 데가 있잖아. 어? 금이 그냥 나오는 게, 금은, 금은 재련하고 하는 그 재련소가 있는 것이고, 다 근본이 있다 이거죠. 근본이 있다. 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은 그걸 캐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막 산을 옮기고 굴을 파고 땅굴 속에 들어가 자기들 죽고 살기로 가서 그런 일을 하고 있다 이거죠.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근데 십이 절에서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딘고? 아, 그렇게 봐도 도대체 알 수가 없다 이거지. 예? 지혜가 어디 있을까? 예. 아무리 파도 아무리 파도 없다 이거죠. 아무리 파도.
음, 어, 저기 뭐야, 어, 그, 어, 러시아의 그 가가린인가요? 비행기, 우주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아, 나 여기 우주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와서 밤낮 돌아 여기저기 다녀봐도 하나님은 안 보이네? 하나님은 없네? <laughs> 이렇게, 예, 떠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또 뭐 전파망원경이가 막 엄청나게 큰 전파망원경을 가지고 어떤, 어, 다 찾아봐도 천문학자가 아무리 뒤져봐도 없더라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 아무리 찾아봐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곳에서 그랬대요. 하나님이 계신, 계시냐, 하나님이 안 계시냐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예, 그 강연을 하게 됐는데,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하니까 내가 이 망원경을 가지고 이 엄청나게 먼 곳에 있는 망원경을 가지고 정말 다 샅샅이 뒤져봐도, 아, 하나님 있으면 하나님 보여야 할 텐데 왜 안 보이느냐고. 이게 하나님 없다. 이게 하나님 없다. 하나님 안 보이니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에 또 의사가 나와서 하는 얘기를, 나는 음, 수십 년 동안 해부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구석구석까지 다 해부했는데 영혼이 어디에 있는지 아무리 뒤져봐도 영이, 영이 어디 있다고 그러는데, 예? 뒤져봐도 없더라. 아무리 뒤져봐도 없더라. 뭐, 그 살 속에 있는지 피 속에 있는지 뼈 속에 있는지 아무리 뒤져봐도 영이 없더라. 그런 거 보니까 하나님은 없다. 아, 이렇게 하면서 모든 사람이 와, 그래서 박수를 막 치더라는 거예요. 예? 모두가 다 하나님 없다. 예, 막 증명이 돼서 이제 끝나, 끝나기도 다른 질문이 있습니까? 아무도 대답을 못 하는데, 할머니 한 분이 앞에 딱 앉아가지고 있다가 나오더니 손 들고 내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하고더니 나와가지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얘기하면서 나와서 그 천문, 천문학을 연구하는 그 사람 앞에 가가지고 당신이 하나님을 다 이렇게 찾았다고 위대하셨습니다. 내가 당신한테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음, 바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바람이 있죠. 그래요. 그럼 당신이 가, 그 가졌던 그, 어? 망원경 가지고, 어? 그 바람을 보셨습니까? <laughs> 바람이, 바람을 어떻게 봐요? 바람을 봐. 바람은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에? 근데 바람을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아유, 바람을 어떻게 봅니까? 아니, 당신이 바람도 못 보면서 하나님 봤다고, 보겠다고 그러시냐고. 음. 예, 그 다음 이제 의사를 보고 내가 하나 좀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어, 아내를 사랑하고 자식들을 사랑, 아, 나 엄청나게 사랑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칼을 가져오라, 칼 가져오라고. 내가 당신을 갖다 해부를 좀 해봐야 되겠다고. <laughs> 해봐서 당신의 그 사랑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다고. 칼 좀 가져오라고. <laughs> 살 속에 있는지 뼈 속에 있는지 피 속에 있는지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다고. 의사가 나자빠져 아무 소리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찾는다고 했던 사람들이 없다고 얘기했지만 그 할머니 말 한마디에 딱 그냥 다 끝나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처럼 사람이 이 원인, 지금 자기가 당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많이 얘기하고 떠들어댔지만 그 근본이 있다 이거지. 근본이. 그 근본이 뭐냐? 예, 근본. 그 지혜, 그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어디 있는고? 그 길을 사람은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 찾을 수가 없구나. 예, 이 땅에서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많이 떠들고 얘기를 했지만 그러나 그 근본은 찾을 수가 없구나. 예? 자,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않다. <laughs> 물들이 흘러가면서 내가 가르쳐주지 마. 그럽니까? 내가 없다. 나에게는 그런 게 없다. 그런 지식이 없다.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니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이 금이나 예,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교할 수, 비교할 수 없구나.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도 귀하구나. 그렇죠? 구수와 황금으로도 구수와 황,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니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문 것은 어디인고? 예. 지혜를 갖다 구해도 아무것도 없네요. 물도 모른다고 그러지, 바다도 모른다고 그러지. 그렇다고 뭐 돈 주고도 바꿀 수도 없고, 은도 은 갖고도 바꿀 수도 없고, 줄 수도 없고, 이게 모든 어떤 것을 주고도 살 수가 없고 바꿀 수가 없고, 값도 그 지혜의 값은 당할 수가 없으니, 참, 이 지혜가 어디서 오고 명철이 머문 것은 어딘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세계도 가리고 생물들 속에도 뭐 물질 속에도 없고 멸망과 사망도 이르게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는, 소문은 듣긴 들었는데 멸망도 사망도 모르겠다 이거지. 모르겠다. 다 몰라. 이 세상 모든 것들이 그 지혜를 알 수가 없구나. 어.
근데 여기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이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할렐루야. 예. 지금 욥의, 욥이 참 이, 대단히 지혜롭죠. 이 모든 것들을 참 살려 지혜가 없다. 돈 주고도 뭐 황금과 보석을 주고도 도저히 살 수가 없구나. 아, 예. 어디 있는지 도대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 심지어 멸망도 사망도 이걸 모르는구나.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모르겠구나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고 있는 곳을 아신다. 그게 누구예요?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지. 그 하나님이 땅 끝까지 살피, 모든 우주 만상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시고 관리하시고 살피시고, 어, 바람의 무게를 정하고 물의 분량과 비 내리는 이 참 비가 기가 막힌 거예요. 지금 어, 이 전라도 땅에 비가 얼마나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많은 양의 비가 하늘에 있었잖아요. 하늘에 떠돌아다녔잖아요. 그렇잖아요. 거기 떠돌아다니더니 그러면 어느 지역에 가서 막 다 쏟아내렸는데, 하, 얼만큼 많이 내리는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막 그냥 쏟아져 내려가지고 물 난리가 나고, 그 많은 물이 어떻게 하늘을 떠다녔냐고요. 이 하나님 구름 싸개를 이렇게 싸, 싸매고 있었어요. 이렇게. 예. 그러다 그냥 한 곳에 가서 터트리면 그냥 쏟아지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해요. 그렇죠? 물이 땅에 있는 줄만 알았는데 하늘에 있고 하늘에 떠돌아다니고 그게 쏟아지지 않고 돌아다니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돌아다니다가 그냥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다 막 쏟아 부어가지고 물난리를 나게 만들어 놓고, 이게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시고, 이 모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잖아요. 인간이 어떻게 이 법칙과 이 원리를 알겠어요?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이 말씀하셨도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할 게 뭐냐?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다. 응? 주를 경외하는 게 지혜야. 악을 떠나 하나님의 길에 서 있는 게 명철한 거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명철이야. 예. 이게 지금 너희들이 나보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다 세상적인 얘기야, 다. 그러나 그 근본이 있잖아. 그 근본을 찾아야지. 근본, 근본도 찾지 않고 뭐 이러니 저러니 아무리 떠들어봤들 아니다 이게. 너희가 말하는 거 내가 하는 생각하는 건 전혀 달라. 어? 넌 나보고 뭐 이런 저러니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거든.
근데 그 근본을 누가 아냐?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무도 몰라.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 하나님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해야 할 일이 뭐냐? 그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그게 지혜야. 모든 지혜의 근본에 하나님께 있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고, 악을 떠나는 것, 그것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명철이야. 예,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명철이야. 할렐루야. 예, 그렇죠. 근데 오늘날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어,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그래. 그리고 말씀대로 한다. 이게 누가 더 그렇게 하냐? 이단들이 더 그래. 이단들이 말씀대로, 성경대로 막 그러면서 말씀대로 믿어야 되고 이 성경대로 해야 된다고 막 그러는데, 실상 그들의 것을 보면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요 조각 갖다 저 조각 갖다 여기다 붙여갖고 누더기처럼 만들어 놨고, 아 보라 성경 말씀 이렇게 해야지. 이따위 짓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단들이. 여기에 우리 속아서는 안 돼요. 우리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 곳에만 보고서 이러지 말고, 우리는 한 장 전체를 보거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을 하고 분석을 해야지. 그거 뭐 말씀이라고 해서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여기 갖다 여기서 맞추면 다 누구는 뭐 꿰 맞출 줄 몰라요. 못하나? 예? 그게 얼마나 엉뚱한 짓을 하냐 이게. 하나님 말씀과 정반대되는 말씀을 다 꿰 맞출 수 있어. 얼마든지 꿰 맞출 수가 있지. 예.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의도가 뭐냐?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그 뜻을 알고 주의 마음을 알아서 그 말씀대로 걸어가는 것이지. 그게 명철이지. 이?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해갖고 내 기분에 맞는 대로 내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갖다 요렇게 저렇게, 요게 악이야. 요게 여기 여기 선악과고 이게 악이란 말이에요. 이? 이보다 더 악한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떼다가 맞추는 것은 하나님을 내가 요리조리 요렇게 요렇게 판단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건 아니다 이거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통으로 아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무엇인가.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에 다 이뤘다 할 때까지 그 참고 견디셨고, 이 이야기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돼. 그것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알지 못하고 그냥 여기서 조금 조금 해가지고 내가 필요한 대로, 이건 인간 지식일 뿐이에요. 여기에 따라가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진짜로 경외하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따라는, 말씀을 따라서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이게 명철이다. 할렐루야. 그래요.
아멘.
모든 것은 근본인데 그 근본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세종대왕도 한글을 만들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모든 이치와 근본은 하나에서 온다. 하나에서 온다. 그러니까 우주의 원리나 우리 인간의 원리나 우리 말의 원리나 모든 거 다 하나에서 있다. 하나다. 진리는 하나밖에 없다. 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좀 위대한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그 원리를 가지고 한글을 만들겠다. 그걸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리는 하나예요. 왜 하나냐? 수없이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많은 것들의 원리가 하나다. 왜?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하나밖에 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어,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는 생각과 사상이 어디든지 다 묻혀 있는 거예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일을 하든지 말을 하든지 어떠한 설교를 하든지 이 뭐 이 얘기를 하든지 대화를 하든지 그 속에는 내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똑같은 거야. 그게 원리는 하나야. 근본. 그러니까 그 근본 하나인 하나님을 찾아가면 그러면 모든 것이 다 풀어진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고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을 들고 주님 꽉 붙잡고 주님 아니면 내가 못 살아요. 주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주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께 영광 돌리는 또 오늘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